옛날에 가난한 한 사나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나 가난했던지 하나뿐인 아들을 굶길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사정이 너무 어렵고 저는 아버지의 짐이 되고 있으니 차라리 제가 집을 떠나 스스로 먹고 살 길을 찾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행운을 빌면서 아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몹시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어느 부강한 나라의 왕이 전쟁을 벌이고 있어 젊은이는 그 왕의 군대에 들어가 전쟁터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가 적의 땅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서는 전쟁이 한창이어서 매우 위험했습니다. 공중에서 총알이 빗발치듯 날아와 그의 곁에 있던 전우들이 마구 쓰러졌습니다. 그의 사령관 역시 총에 맞아 죽었으며 살아남은 병사들은 그곳에서 도망치려 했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는 계속 전진하여 병사들을 격려해 싸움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젊은이는 소리쳤습니다. 우리의 조국을 이대로 멸망하게 해서는 안 된다. 그가 용감하게 앞으로 돌진하자 다른 병사들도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덕분에 그들은 적을 무찌를 수 있었습니다. 왕은 그 젊은이 덕분에 아군이 승리를 거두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사령관으로 임명하고 많은 상금을 내려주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그 나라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 왕에게는 아름답긴 하지만 성질이 무척 괴팍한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녀는 누구든 자기와 결혼하여 함께 살다가 만일에 자기가 먼저 죽을 경우에는 기꺼이 자기의 무덤에 산채로 속에 들어가 용기가 있는 사람만 자기 남편이 주인으로 받아들이겠다고 맹세하고 있었습니다. 공주는 항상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내 남편 될 네가 진실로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죽었는데 왜 구차하게 혼자서 더 살기를 바라겠는가? 공주는 또 남편이 자기보다 먼저 죽을 경우에는 자기 역시 남편과 함께 무덤으로 들어가겠다고 맹세했습니다. 공주에 구혼하려고 마음먹었던 젊은이들은 공주가 그런 맹세를 한 것을 알고는 겁이 나서 모두 꽁무니를 빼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젊은이는 공주의 아름다움에 반해 다른 것은 돌아보지도 않고 무작정 왕에게 가서 공주와 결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그대가 어떤 약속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는가? 이에 젊은이가 대답했습니다. 공주님이 먼저 돌아가실 경우 저는 공주님과 더불어 산채로 무덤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공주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결국 왕이 그들의 결혼을 허락하여 성대한 결혼식이 거행되었습니다. 그 후 부부는 얼마 동안 서로에게 덧없이 만족해하면서 행복하게 잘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그의 아내가 중병이 들었는데 의사들도 그녀의 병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죽자 젊은이는 아내가 먼저 죽을 경우에는 자기도 함께 산채로 무덤에 들어가겠다고 한 약속 때문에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피할래야 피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왕이 성에 있는 모든 문 앞에 경비병들을 세워놓았기 때문에 그저 가만히 앉아 다가올 운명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공주의 시신을 왕궁의 지하 무덤 속에 매장하는 날 그는 공주의 시신과 더불어 지하 무덤 속으로 끌어들어갔으며 곧 그 무덤의 문에는 빗장이 질러졌습니다. 지하 무덤 속에는 관 바로 옆에 탁자가 하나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초 4자루와 빵 4덩이, 포도주 4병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다 떨어지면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였습니다. 그는 슬픔과 번민에 쌓인 채 앉아 있었습니다. 매일 그는 빵 한 조각과 포도주 한 모금만을 마셨습니다. 죽음은 소리 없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어둠 속을 지켜보고 있는데 그 지하 무덤 한 귀퉁이에서 뱀 한 마리가 나타나더니 공주의 시신 쪽으로 기어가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뱀이 아내의 시체를 갉아먹으러 가는 것으로 생각하고는 검을 빼들고 소리쳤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내 아내를 건드리지는 못한다. 그는 뱀으로 그 검으로 뱀을 쳐서 네 토막을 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뱀 한 마리가 구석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 뱀은 첫 번째 뱀이 여러 토막으로 잘려져 죽어있는 것을 보더니 기어나온 곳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얼마 후 그 뱀은 입에 세 개의 초록색 ip사귀를 물고 되돌아왔습니다. 그러고는 죽은 뱀한테로 다가가서 네 개의 토막을 나란히 이어놓고 세 군데에 갈라진 틈에다 그 ip사귀들을 한 장씩 붙였습니다. 그러자 검으로 잘렸던 토막들이 금방 서로 달라붙으면서 죽은 뱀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두 마리 뱀은 그 잎사귀들을 그대로 땅바닥에 남겨놓은 채 급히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 모든 광경을 유심히 지켜본 그 젊은이 머릿속에 죽은 뱀을 살아나게 해준 그 기적적인 힘을 지닌 잎사귀들이 혹시 인간도 살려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그 잎사귀들을 집어들어 한 장은 죽은 아내의 입에, 다른 두 장은 눈에 올려놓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하자마자 아내 몸속의 혈관에서 피가 돌기 시작하면서 아내의 두 뺨이 발그레해졌습니다. 이윽고 아내는 깊은 숨을 몰아쉬더니 눈을 반짝 뜨면서 말했습니다. 오 맙소사, 내가 여기에 왜 와 있는 거죠? 여기 내가 이렇게 함께 있어 여보. 젊은이는 아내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포도주와 빵을 조금 먹이자 그의 아내는 다시 기운을 되찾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문 있는 데로 가서 문을 두드리며 있는 힘껏 소리쳤습니다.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은 그 소리를 듣고 왕에게 가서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자 왕은 몸소 무덤으로 와서 문을 열어보고 두 사람이 말짱하게 살아있는 것을 보고는 기뻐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젊은이는 그 세 개의 잎사귀들을 하인에게 주면서 말했습니다. 날 위해 이것들을 잘 보관해다오. 네가 어딜 가든 이것들을 꼭 갖고 다니도록 해라. 우리가 불행한 일을 당할 때 이것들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한편 죽었다 다시 살아난 그의 아내에게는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치 과거에 남편에게 가지고 있던 모든 사랑이 말라버린 듯한 것이었습니다. 얼마간 시간이 흐른 뒤 젊은이는 아내와 함께 자기 아버지를 방문하기 위해 큰 바다를 건너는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남편이 자기를 구해줄 때 얼마나 큰 사랑과 헌신을 베풀었는가를 잊어버리고 그 배의 선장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젊은이가 잠들어 있을 때 그녀는 선장을 불렀습니다. 그녀는 잠든 남편의 머리를 잡고 선장에게는 발을 잡으라고 한 뒤 둘이서 힘을 합해 남편을 바닷속에다 던져버린 것입니다. 이런 고약한 짓을 한 뒤 그녀는 선장에게 말했습니다. 자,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 항해하던 중에 남편이 죽었다고 이야기합시다. 아버지께 당신이 내게 큰 도움을 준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면 아버지는 날 당신과 결혼하기 위해서 당신을 결혼시켜 줄 거예요. 당신을 왕의 계승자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그러나 젊은이의 충성스러운 하인은 모든 광경을 빠짐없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배에서 조그만 보트 한 척을 풀어 올라타고 주인의 시체가 떠있는 곳으로 저어갔습니다. 그동안 그 배반자들은 그대로 고국을 향해 항해해 갔습니다. 하인은 바다에서 주인의 시체를 건져낸 뒤 몸에 지니고 있던 그 잎사귀들을 주인의 눈과 입에 붙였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두 사람은 있는 힘을 다해 열심히 밤낮으로 노를 저었습니다. 조그만 보트는 쏜살같이 바다를 달려 공주와 선장이 탄 배보다 먼저 장인의 나라에 도착했습니다. 왕은 그들 두 사람이 돌아온 것을 보고 이상하게 여기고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자기 딸이 남편을 배신했다는 것을 알게 된 왕이 말했습니다. 내 딸이 그렇게 끔찍한 짓을 저질렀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다. 하지만 진실은 곧 밝혀질 것이다. 왕은 사위와 하인에게 다른 사람이 눈치채지 못하게 골방에 숨어 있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큰 배가 고국으로 돌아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못된 공주는 괴로운 표정을 지으며 아버지 앞에 나타났습니다. 왕이 공주에게 물었습니다. 왜 너 혼자 돌아왔느냐? 네 남편은 어디 있느냐? 오 아버님, 전 크나큰 슬픔을 안고 돌아왔습니다. 제 남편이 항해 중에 갑자기 병들어 죽었습니다. 우리 배 선장의 도움이 아니었더라면 저는 어떻게 되었을지 모릅니다. 남편이 죽을 때 그 사람이 곁에 있었으니 그 사람을 불러 자세히 알아봐 주세요. 공주의 대답을 들은 왕이 말했습니다. 죽었다는 내 남편을 내가 되살려냈다. 그러면서 왕이 골방문을 열자 남편과 하인이 나타났습니다. 공주는 남편을 보고 기절초풍할 듯이 놀라 무릎을 꿇고 제발 용서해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러나 왕이 말했습니다. 용서할 수 없다. 네 남편은 너와 함께 기꺼이 죽으려고 했고 또 네 목숨을 살려놓았다. 그런데 너는 남편이 잠자는 사이에 그를 죽였으니 이제 그 보상을 달게 받아야 할 것이다. 왕은 공주와 선장을 밑창에 무수히 많은 구멍이 뚫린 배에 태워 바다로 내보냈습니다. 두 사람은 곧 파도 속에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그림 형제 동화 생명의 잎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사랑도 식고 감사의 마음도 옅어지는 게 어쩌면 당연한 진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쏟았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잊어버린다면 동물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언제나 늘 자신을 스쳐갔던 시간들 속에서 사람들이 자기네게 주었던 소중한 것들을 기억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참다운 도리입니다. 배신의 끝은 죽음이라는 것을 이 동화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